아, 미쳤다. 토야마 연합. 자, 토야마 연합 오 대. 나뭇잎 마을, 어, 뭐 그런 것도 아니고 폭주족들 딱 있고, 상남 이인조처럼 내가 강남연합의 리더 누구다. 개멋있다. 근데 딱 진짜 소문은 맞나봐. 폭주족들의 그 아지트 그거 맞나봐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로보로입니다. 오늘은 더 이상 방문할 수 없는 심령 스팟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일본에 정말 유명한 심령 스팟 중에 한국 사람들도 다 아는 장소가 있어요. 바로 츠보노 온천이죠. 많은 분들이 댓글로도 츠보노 온천 가주세요, 츠보노 온천에 대해서 해주세요 라고 제보를 많이 해주시는 장소입니다. 여기가 츠보노 온천이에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타치이리 킨시 입장 금지라는 팻말과 주변에 감시 카메라, 철조망 등이 많이 생겨서 더 이상 출입은 불가능한 상태라고 합니다. 어, 일단 심령스팟 사이트에서 나온 거 보면은 소문이야, 이거는 사실이 아니고, 풀에서 남자아이가 빠져 죽은 적이 있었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장사가 안 돼서 오너가 보일러실에서 목을 베고 자살했다고 하는 소문이 있대. 츠보노 온천장에 갈 때 주의점. 자신의 차량에 가지 말라. 문을 열 때 주위에 아무것도 없는 것을 확인하라. 한 명으로 가지 말라. 자신의 이름이나 개인정보를 입으로 말하지 말라. 담력시험하러 갔던 여자애 두 명이 그대로 사라져서 사건이 커진 거네. 그래서 카미가쿠시 호텔이라고 불렸대. 행방불명 호텔. 이 심령 스팟이 귀신이 나온다는 굉장히 유명한 흉가 중에 하나인데, 이곳을 중심으로 엄청나게 화제가 되었던 사건이 일어나게 돼요. 일명 츠보노 온천 실종사건. 심령 스팟으로 담력시험을 떠난 열아홉 살의 여성 두 명이 타고 간 차량과 함께 증발한 사건이에요. 천구백구십육 년 오월 오일 토야마켄 히미시의 당시 열아홉 살 동갑내기 타쿠미 나루미와 야시키 에미는 가족들에게 유명한 귀신의 집에 다녀오겠다고 말한 후 츠보노 온천으로 승용차를 타고 이동했다고 여겨짐. 당일 오후 아홉 시 이들은 중간에 신미나토시에 있는 카이오마루 해양파크에 들러서 친구들을 만남. 당일 오후 열 시 둘이 탄 승용차가 토야마현의 중심지인 토야마시와 나메리카와시를 거쳐 팔 번 국도를 타고 우오츠시로 들어갔음이 확인됨. 시간 불명. 포케베로로 우오츠시에 있어라는 친구에게 메시지를 남긴 후 행방불명이 되었다.
이게 사건 흐름을 조금 자세히 보면 세간에 알려진 거랑 조금 다른 점이 있어요. 분명 츠보노 온천에서 실종 사건이 일어났다라고 인터넷상에서는 알려져 있는데 그게 아니고 츠보노 온천으로 간다고 말한 두 명의 여성이 실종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찰들도 추측만 하는 거야. 이쪽에서 실종된 게 아닐까라고. 이 츠보노 온천에 대한 거를 알아보면 막 엄청난 사연이 있는 장소는 아니었어요. 폐허가 된 후 몇 번이고 화재 사건도 발생했어서 동네에서는 유명한 담력시험 장소로 사용되고 있었고 폭주족이나 불량자들의 아지트로도 사용되며 주변 마을 사람들의 항의가 빗발치고 있는 장소라고 합니다. 그냥 어느 동네에나 하나쯤 있는 심령 스팟이었던 거야. 심령 스팟으로 향한 여성 두 명이 실종되었다라는 기사가 뜨자 인터넷상에서는 두 명이 행방불명이 된 게 심령현상으로 귀신이 해코지를 당한 것이 아니냐 등의 썰도 있지만 여기서 조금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있어요. 이 두 명이 츠보노 온천에 방문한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다라는 거지. 어, 경찰은 이 두 명이 이동한 것이 확인되는 국도 팔 번부터 츠보노 방면으로 가는 도로를 네 코스로 나눠서 수사를 진행했다고 하는데 집중적으로 수사를 진행한 것이 차량이 전복될 만한 지점으로 철저히 탐색을 했다고 해요. 츠보노 온천으로 가는 방면에는 꽤 험한 절벽도 있었기 때문에 운전 중에 차량이 전복된 것이 아니었던가 였던 건데 장비를 이용해서 절벽을 꼼꼼히 확인해 봤지만 아쉽게도 차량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건은 미궁에 빠지게 되어 정말 말 그대로 이 둘과 타고 있던 차량이 그냥 증발해버린 거잖아요. 이렇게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되나 싶었던 심령스팟 실종 사건이었지만 이천이십 년 삼월, 바로 작년이죠. 이 시들시들해진 미제 사건은 갑자기 급전개를 맞이하게 됩니다. 토야마현에 접근해 있는 해안에서 두 명이 타고 있었다고 추정되는 차량이 발견하게 돼요. 그 차량 안에서는 복수의 인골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그 장소는 바로 여기에요. 카이오 마루 해양파크, 바로 이 밑에 있는 해안에서 발견되었다고 하거든요. 실종 당시 오후 아홉 시에 친구들과 만났던 장소인 거예요. 경찰은 발견된 차의 차종, 넘버, 주유소 카드 명의 그리고 발견된 복수의 인골로부터 실종된 두 명의 여성이라고 판단, 조사를 진행했다고 하고, 어, 뭐 거의 확실한 거예요. 차종하고 넘버가 완전히 일치를 했거든. 근데 여기서 의문.
왜 그녀들은 바다에 빠진 걸까? 그리고 왜 이십사 년이 지난 지금에서야 발견이 된 걸까? 이천십사 년 십이월에 당시 해양파크에서 차량이 바다에 빠진 것을 본 적이 있다라는 목격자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 사람들의 증언을 들어보면은 첫 번째, 젊은 여성 두 명이 탄 승용차가 바다에 빠진 것을 목격했다. 두 번째, 차량이 후진으로 빠르게 움직이면서 그대로 바다에 떨어졌다. 세 번째, 떨어지기 전 두 명이 탄 승용차의 문을 열려고 했었다. 이 세 명의 남성에게 왜 당시에 신고를 하지 않았냐라고 물어보니까 무서워서 신고를 할 수 없었다라고 증언을 했어요. 좀 이상하지 않아요? 보통 누군가가 바다에 빠지면 구하려고 하지 않나? 나는 누가 내 눈앞에서 바다에 빠지면은 소리를 지르던지 경찰에 신고할 것 같아. 근데 그걸 보고 무서워서 신고를 하지 못했다? 그것도 남자 세 명이서? 종합해보자면 해양파크에 차를 정차해 놓은 그녀들에게 남성들이 헌팅 목적으로 전방에서 접근을 했고, 두 명의 여성은 차량 안에서 헌팅을 거절했지만 남성들이 차량의 문을 열려고 했기에 후진으로 급하게 빠져나가다가 바다에 빠져 전복됨. 당황한 남성들은 자신들의 행동으로 사건이 일어난 것을 보고 무서워서 경찰에 신고도 하지 못했다 라고 나는 정리를 했어. 이걸 보면서. 자, 결국엔 엄청난 화제를 몰고 왔던 심령스팟 실종 사건은 이렇게 마무리가 돼요. 뭐 더 자세한 거는 조사가 진행 중이니까 더 많은 증거가 나오겠지만, 츠보노 온천 안에 있었던 뭐 귀신한테 쓰였다 이런 것도 아니었고, 거기에 있던 불황자나 폭주족들한테 살해나 납치를 당했다 이런 것도 아니었고, 결국에 이 츠보노 온천이라는 장소는 사건과 아무런 관련성 없이 그저 소문만 가득했던 심령 스팟이 돼버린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한번 그거를 가봐야지. 츠보노 온천을 로드뷰로 찍어봐야지, 그치? 여기네. 폐쇄됨이라고 돼있네, 심지어. 이게 츠보노 온천이네. 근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여기에 전소됐다고 알고 있거든요, 이쪽 부분이. 그래서 지금 이것만 남아있다 그랬어. 이것만. 상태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진 않다. 그쵸? 그리고 마을하고도 근접성도 나쁘지 않은데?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지금은 어떻게 돼 있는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막 공포스러워 보이진 않네. 내부도 아까 사진 보면 이런 거잖아. 창문도 다 뚫려져 있고 남아있는 것도 없고. 그래서 현재는 여기 입구에다가 막 감시 카메라도 설치해 놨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 채널 괴담 중에는 그런 것도 있어. 여기에 도청장치 해놨다고. 누가 들어오는지 알 수 있게. 그래서 들어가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아직 그 철조망이 쳐지기 전인가 봐. 아직, 아직. 야, 낙서 봐, 낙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개구멍이구나. 다들 일로 들어가나 봐. 일로 들어가면, 야, 이건 근데 조금 흥 깨지겠다, 그치? 좀 흥 깨지지 않을까? 이런, 이 정도면? 나 흥 깨질 것 같은데. 이, 이게 분위기가 오죠? 아, 그래? 그래, 오지는 걸로 하자. 와, 분위기 개쩐다. 진짜 미쳤다. 와, 진짜 당장이라도 귀신이 막 튀어나올 것 같아. 야, 야, 미쳤다. 토야마 연합. 자, 토야마 연합 오 대. 나뭇잎 마을, 어, 뭐 그런 것도 아니고. 폭주족들 딱 있고, 내가 상남연합의 오 대 리더 누구다. 야, 개, 개멋있다. 근데 딱 진짜 소문은 맞나봐. 폭주족들의 그 아지트 맞나봐요. 딱 만나서 남자 둘이서 우리는 십 년 후에 세상을 제패할 거야. 여기에 너 이름 써. 여기도 내 이름 써. 그리고 우리가 삼십 년 있다가 여기 와서 이걸 확인하는 거야. 뭐 이런 전설의 시작. 좀 그런 느낌의 장소가 아니었을까.